시내 한 커피숍. 점심시간이 한참 지났지만 주문 손님들의 행렬이 이어집니다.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고 고객 서비스를 최우선에 두며 가게를 운영해 10년 이상 제대로 자리를 잡은 경우입니다.
고객님이 들고 가시다가 불편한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먼저 말해주기 전에 저희가 미리 고객님 혹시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실까요? 한마디라도 먼저 더 해드리는 게.
하지만 1년을 버티지 못하고 폐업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부산의 커피숍은 2017년 이후 매년 500여 개씩 늘어나며 급증세를 보였는데 지난해 처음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불황과 고물가에 업소들 간 치열한 경쟁이 한계점에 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국세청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기준 부산 자영업자는 1년 전에 비해 2만 6천 명이 줄었습니다. 슈퍼마켓은 1,628개에서 1,558개로 줄었고 옷가게는 6,949개에서 6,711개로, 편의점은 2,982개에서 2,920개로 감소했습니다. PC방, 노래방, 부동산 중개업소 할 것 없이 모두 줄었고 특히 호프집은 1년 만에 10.9%가 문을 닫았습니다. 반면 펜션과 게스트하우스는 523개에서 699개로, 피부관리업은 4,376개에서 4,754개로 늘었고 동물병원과 성형외과, 안과 등도 소폭 증가했습니다. MBC 뉴스 이만흥입니다.
지난해 11월 창원 진해의 한 마트. 78살 노인이 한 개 2,000원짜리 단팥빵 2개를 훔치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10년 전부터 뇌경색을 앓아온 이 노인은 아내와 단둘이 지내오며 생활고를 겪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1월 창원 진해에선 77세 여성이 빌라 복도에 놓여있던 옷가방 3개를 유모차에 실어 훔쳤습니다. 버린 물건인 줄 알고 고물상에 팔아 생활비를 마련하려고 주워온 겁니다. 경찰은 이들이 생활고에 시달려왔고 동종 전과가 없는 점 등을 참작해 감경 처분을 내렸습니다.
혼자 거주하시든지 아니면 자녀와 단독으로 거주하시는 분들이라 경제적으로 좀 많이 힘든 분들입니다.
지난해 11월 창원 진해의 한 마트에선 50대 여성이 5만 원짜리 소고기 한 팩을 가방에 넣고 달아나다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여성은 경찰 조사에서 암투병을 하는 자녀에게 먹이려고 고기를 훔쳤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도 즉결 심판으로 감경했습니다.
일반 형사 절차와 똑같이 처리를 하게 되면 국민법 감정에 부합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전과자가 양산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고물가와 경기 침체까지 겹쳐 서민들의 살림살이가 팍팍해지면서 생계형 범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검찰청 자료에 따르면 2023년 발생한 절도범죄 10만여 건 중 생활비 마련으로 인한 건수가 13,000여 건에 달했습니다. 지난 2022년과 2021년을 비교해 볼 때 2배 가까이 늘어난 겁니다.
생계형 범죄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또는 재범을 방지할 수 있는 이런 사회복지 정책적 측면의 노력도 필요한데요. 일자리에 어떤 참여할 수 있는 일자리 어떤 소개 알선이라든가.
경찰은 생계형 절도범죄의 경우 딱한 사정을 듣고 피해를 입은 쪽에서 신고하지 않는 경우도 많다며 생활고에 따른 절도는 실제 신고 건수보다 더 많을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MBC 뉴스 이민영입니다.
김해의 한 공공하수처리장, 굴착기 같은 대형 공사 장비를 투입해 증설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김해시가 발주한 이 사업은 내년 8월까지로 대저건설이 시공을 맡았습니다.
총 공사비는 59억, 노무비 같은 것도 저희가 직불제로 운영되고 있고 하도급 계약 같은 경우에도 하도급 직불제가 있기 때문에.
건설업 불황이 이어지는 가운데 시공 능력 평가액 기준 경남 2위인 대저건설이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해 비상입니다. 중견 건설사인 대저건설은 2023년 매출액 3,021억 원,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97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관급공사 위주인 대저건설이 휘청인 건 수도권 지식산업센터와 오피스텔 건설 사업에 참여했다가 분양이 저조하고 공사비를 제대로 받지 못한 게 주 원인으로 알려졌습니다.
작은 불황이니까 일시적으로 이제 좀 그런 거예요. 네, 오피스텔 그게 분양이 더 크죠. 더 훨씬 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그런 건.
여기에 경남개발공사가 발주한 창원 현동 공공주택 공사에도 참여했지만 주관사인 남양건설이 법정관리에 들어가면서 남은 공사를 포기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대저건설에 참여하는 건 김해 하수도 증설 사업 등 관급 11곳과 최근 입주를 시작한 창원 북면의 아파트 등 민간 2곳. 13곳 전체 공사 규모는 5,700억 원이지만 대저건설과 직접 관련이 있는 건 얼마나 되는지 경상남도도 긴급 현황 파악에 나서는 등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우리 도에서는 대저건설 기업 회생 신청과 관련해서 도내 기업들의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발주 자동과 사업 정상화 추진을 지속해서 해 나갈 계획입니다.
협력업체와 거래처에선 자재비나 공사대금 피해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기업 회생을 위해 법정관리를 신청한 만큼 좋은 결과를 통해서 반전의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역 하도급업체에게도 발주자 직접 지급 등의 원활한 이행을 통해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유관기관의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건설 경기 악화와 고금리, 공사비 인상 등으로 건설업계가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지난해 부도를 신고한 전국 건설업체 29곳 가운데 86%가 지역 건설업체였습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